그러던 중 한 은인을 만나게 되어 그 사람은 가시라고요를 취업까지 시켜주는데 이 취업은 곧이어 예상치 못한 일을 맞이하게 돼요. 가시라고요를 취업시켜준 사람은 배대수 아저씨였어요. 배대수 아저씨는 일수꾼이었는데 맨날 동네 변호사 조들호가 찾아와 괴롭히자 보디가드가 필요했던 것이었죠. 배대수 아저씨는 덩치만 보고 가시라고요를 스카우트했던 것이었어요. 하지만 식대가 너무 들어가 가시라고요를 감당하기 힘들어진 배대수 아저씨는 조들호에게 사무실을 임대해주며 변호사 일을 돕게 돼요. 당연히 가시라고요는 조들호의 꼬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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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붕이 돼요. 가시라고요의 주된 역할은 싸움이 벌어졌을 때 비계방패 역할이었는데 이것 말고도 온갖 다카리 일은 다 맡아서 하게 돼요. 배대수 아저씨에게 스카웃된 이후 자신의 덩치가 쓰일 곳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가시라고요는 자신이 싸움을 잘한다는 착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때부터 행동대장을 할 수 있는 직업을 알아보게 되죠. 물론 배대수 아저씨는 이 사실도 모르고 가시라고요의 식대를 책임져 줬어요. 과거 탈옥했던 경험을 살려 가시라고요는 배대수 아저씨 몰래 탈출을 시도해요. 사실 사직서를 내고 나오면 되는데 가시라고요는 붙잡힐 것 같아서 생각해낸 방법이었어요. 그렇게 행동대장 직업을 구하던 가시라고요는